안녕하십니까? 여러분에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세계, 세계요리입니다. 피스타치오 라즈베리 케이크 따라 만들기. 피스타치오와 라즈베리의 조합은 입안에서 터지는 풍부한 맛의 향연을 선사합니다. 이 두 가지 재료의 만남은 달콤하면서도 산뜻한 맛을 선사하여 봄과 여름에 특히 어울리는 디저트입니다. 레시피의 목적 및 주요 내용. 이 레시피에서는 집에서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피스타치오 라즈베리 케이크 레시피를 합니다. 재료 선택부터 손질법, 조리기구 사용법, 그리고 꿀팁까지 단계별로 안내하여 처음 조리에 도전하는 분들도 맛있는 케이크를 만들 수 있도록 돕습니다. 재료 준비. 필요한 재료. 박력분 이백 지, 설탕 백오십 지, 무염버터 백 지 실온에서 부드럽게 한 것, 계란 세 개, 베이킹 파우더 일 작은술, 소금 십사 작은술, 피스타치오 백 지 가루로 갈아서 준비, 라즈베리 백오십 지, 신선한 라즈베리와 피스타치오로 장식. 재료 손질법. 피스타치오는 미리 갈아서 준비합니다. 라즈베리는 깨끗이 씻은 후 물기를 제거합니다. 라즈베리가 물기 없이 준비되면 케이크 속에서도 잘 분포되어 균일한 맛을 낼 수 있습니다. 레시피에 맞는 조리기구 이용법. 필요한 조리기구. 믹싱볼, 전기 핸드 믹서 혹은 스탠드 믹서, 체, 실리콘 스패츌라, 케이크 팬 원형 이십 센티미터 권장, 오븐. 조리기구 사용법. 케이크 반죽을 만들기 위해 믹싱볼과 전기 핸드 믹서를 사용합니다. 박력분과 베이킹 파우더는 체에 내려부어 공기를 넣어줌으로써 더욱 폭신한 케이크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실리콘 스패츌라를 사용하여 재료들을 부드럽게 섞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케이크 팬에는 버터를 발라서 케이크가 붙지 않도록 합니다. 음식 조리 시 꿀팁 and 주의사항. 꿀팁! 라즈베리는 케이크 반죽에 직접 섞기 전에 조금의 밀가루를 묻혀 섞으면 반죽 속에서 라즈베리가 바닥으로 가라앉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피스타치오 가루를 반죽에 섞을 때는 과도하게 섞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 과도한 섞임은 반죽을 질겨지게 할 수 있습니다. 주의사항. 오븐을 사용하기 전에는 반드시 예열을 해주세요. 케이크를 굽기 적합한 온도는 백팔십 씨 삼백오십육 에프입니다. 케이크가 오븐에서 굽는 동안 오븐 문을 자주 열지 마세요. 온도 변화가 케이크의 실리프팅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유사 추천 요리. 피스타치오 라즈베리 머핀. 피스타치오와 라즈베리를 이용해 케이크 외에도 머핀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. 기본적인 머핀 반죽에 피스타치오 가루와 신선한 라즈베리를 추가하여 새로운 맛의 머핀을 즐겨보세요. 피스타치오 라즈베리 타르트. 달콤한 타르트 위에 피스타치오 크림과 신선한 라즈베리를 얹은 타르트는 또 다른 환상적인 디저트입니다. 피스타치오와 라즈베리의 조합은 타르트에도 잘 어울립니다. 결론. 요약 및 주요 내용 재확인. 이 레시피에서는 집에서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피스타치오 라즈베리 케이크 레시피를 단계별로 안내했습니다. 재료 선택부터 조리법, 꿀팁에 이르기까지 이 레시피를 통해 누구나 맛있는 케이크를 만들 수 있음을 보여주고자 했습니다.
피스타치오 라즈베리 케이크는 특별한 날 또는 평범한 날에도 소소한 행복을 선사하는 디저트입니다. 집에서 가족과 함께 만들어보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. 또한 이 레시피를 바탕으로 여러분만의 독특한 변형 레시피를 창조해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아름다운 신뢰와 배려입니다. 더욱더 노력하는 세계요리가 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